야, 뭘 사왔냐 또.
선물, 선물.
선물.
선물?
네.
좋았어. 잘 먹을게.
예이.
던킨. 무슨 뜻이야?
네?
무슨 뜻인지 알아?
던킨이요?
어.
던킨 도넛.
몰라 무슨 뜻인지?
뭐야?
몰라?
그거 어제까지 알았는데 까먹었어.
아, 그래?
밥 먹었어요, 오빠?
밥은 항상 먹고 다니지.
오, 역시.
그러니까 몸을 유지해야 되니까 뚱뚱하게.
아, 배고프다.
어?
<laughs> 배고파.
어, 여기 뭐 근데 많아.
배고파? 먹어, 먹고 싶은 거.
어, 진짜요?
다 먹어, 다 먹어, 진짜로. 어, 밥도 안 먹었어?
네.
저는 먹고 왔는데 잘 안 먹으면 가자.
어. 왜 밥을 안 먹어?
혹시 몇 개 챙겨가도 돼요?
어?
챙겨가도 돼요?
<laughs> 참 거야. 왜 집에 없어 라면 같은 거?
네.
아, 사면 되지 편의점에서. 아, 가져가, 가져가. 아까운 건 아니고.
챙겨가도 돼요?
음. 야, 이왕 큰 걸로 가져가.
아, 진짜요?
음.
야, 너 오늘 좀 신났다?
야, 차라리 그럼 이걸 사오지 말고 이걸 아끼.
아, 그거는 제가 사왔어요.
아, 너가 샀어?
네.
아.
이렇게, 이렇게만 가져갈게요.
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?
아니, 밥을 못 먹어가지고.
밥을 못 먹어. 지금 못 먹었지 이렇게. 먹으면 되지. 진짜 가져간다는 거야?
뭐,
네.
어?
가져가면 안 돼요?
승우한테 내가 줬다고 하지 마라.
네.
어.
얘 그런 거 절대 말 안 해요.
어, 그러네. 만 원어치가 먹었네. 어.
거의 한 달치 저녁 해결됐네.
요새, 요새 돈,
저녁을, 아니 집에 밥을 먹어야지 왜 컵라면을 먹어?
아, 요새 돈이 좀 부족해가지고.
밥 먹을 돈도 없어?
네, 그래가지고.
아, 진짜 밥 먹을 돈도 없어?
아, 그래서 제, 저 만날 때는 제가 사주거든요. 근데 매 끼니를 다, 다 챙겨줄 수 없으니까 제가.
아, 진짜 도, 밥 먹을 돈이 없, 없어서 그래?
아, 그러니까 돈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.
음. 아니 요즘 보니까 그 히스터즈 채널 괜찮은 것 같던데?
아, 그, 그 핸드폰비 낼 돈이 없어가지고.
지금 미납이 됐거든요.
핸드폰 비도?
네.
오랜만에 본다. 미납 학생 때나 미납 본
두, 두 달 미납돼가지고 끊겼더라고요.
아, 이제 세 달.
음. 씀씀이 좀 줄여.
안, 잘 안 써요?
얘 옷을 안 사, 아무것도 안 해.
근데 뭐 괜찮아요. 괜찮아요.
뭐가 괜찮아? 내가 하면 안 괜찮잖아.
아, 너는 항상 밝고 그렇게 돈이 없는지 몰랐는데. 아니 뭐 돈이 먹지 크게 좌우하진 않아.
네, 그렇죠. 맞아요.
그지? 알지?
네, 네.
근데 내가 불행하잖아, 그것 때문에.
얘 또 왜 저래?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전화를 카톡이 제대로 안 돼요.
응. 어, 어. 아, 그래?
네.
너가 좀 내줘 그럼.
아, 제가, 근데 저는 좀 원래 제 씀씀이 크거든요.
미납이어서 뭐 이럴 때 횟수 내주는 거지.
한 달에 하나 신발 꼭 사야 되고 약간 저만의 철칙 이런 게 있어요.
응. 응. 신발 하나 안 사고 얘 도와주면 되잖아.
아, 그 돈은 도와줄 수 있어요, 저는.
응. 그럼 됐네. 한번 월세 좀 해. 저기.
근데 그거 말고도 또 핸드폰비가 또 낼 게 있지.
미납이 이제 거의 삼 개월 차 되다 보니까.
좀 내줄게. 뭐, 뭐 얼마 된다고.
그래, 내가, 내가 신발 하나 안 사고 그거 내고 선배님 좀 도와주고 하, 여러 명 힘 합치면은 또 될 수가 있잖아.
그래? 그래, 내가 도와줄게. 어. 어.
아,
나는 한 십만 원 정도? 왜냐면 신발 하나 안 사니까.
십만 원이면 뭐 한 이 개월치, 이 개월치 내가 그럼 한 달치 해줄게.
한, 한 달,
이 개월치 하면 내가 해줄게요.
아, 진짜요?
그러고서 너 이제 좀만 더 아껴서 그럼 뭐 핸드폰은 미납되지 말고 오만 원 정도, 오만 원이면 되, 되, 되지?
백이십육만 원이라서 백십육만 원,
응? 응? 어?
백십육만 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.
얼마? 백십육?
네, 백이십육만 팔천 원인데
세 달치 물렸다며.
네, 그 세 달치.
소액 결제 좀 해가지고.
너 소액결제 제한을 걸어놔야지. 뭐? 어...
네? 저는 쓰는 거 좋아해서.
백이십육만 원이 나왔다고?
감사합니다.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 미납 풀게요.
그럼 좋지, 나도. 네가 전화도 할 수 있고.
아니, 어떻게 하다.
현질 좀 해가지고 게임 요새 하는데 현질 좀 해서 이렇게.
어? 아, 정신이 있냐 없냐. 그 소액결제가 아니야. 지금 이 정도면 대액결제야. 엄청 많아 지금. 백이십육이면. 잠깐만, 얘가 너 이렇게 철없이 너 혼나야 됐다.
요새 크아 재밌어요. 크아.
그거 뭐야? 그래? 그거 크레이지 아케이드 옛날 그거?
네. 근데 남들이 봤을 때 멋있다고 하고.
핸드폰 그냥 끊어버려.
이미 끊겼어.
어, 그 핸드폰은 이미 미납해서 끊겼고 사람들이 캐릭터 멋있다. 나도 사고 싶다.
아휴, 씨.
얼마냐 이러면
아무 소용없어. 그 거치장이 거치 이쁘면 뭐하냐. 속이 돼야지 사람이.
그래서 거기서 크엔도 사귀었는데.
크엔이 뭐야?
크아에서 애인 만났었는데 그 애인한테 제가 캐릭터 선물하고 또 반을 싸주면 또 저한테 무슨 캐시 같은 거 주고 하거든요.
아, 제비네 제비 새끼 그 새끼. 걔한테 돈 다 줬다고?
아, 아니, 캐릭터 사줬고.
걔한테 네가 사줬어?
예.
애인인가 걔한테? 걔 초등학생이야 백 퍼센트 내가 봤을 때는.
아닌데 나랑 되게 성숙한데.
전화해봤어? 전화통화?
아니요.
안 해봤잖아. 당연히 얘들이 얼마나 온라인이 그거 얼마나 발전돼가지고.
캐릭터가 좀 비싸.
얼만데 그게 캐릭터.
한정판이었어가지고 그때 구십 얼마짜리 하나 사주고 사주고.
너 진짜 애인한테 그렇게 선물한 적 있어 그러면?
아니 근데 그 애는 저를 좋아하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.
얼굴도 안 봤다며.
끊긴 건 말 안 해.
전화해봐. 목소리 한번 들어봐. 해봐.
번호 몰라요 아직.
번호도 몰라? 그럼 어떻게 번호 뭔데 그거 해줘?
그거 보낼 수 있어요. 선물하기.
게임에서?
네.
모바일 그거 해서?
네.
아, 답답하다. 그럼 백이십.
오빠 백십육만 원 내주신다고 했으니까
아, 다는 어떻게 내주냐? 아, 다는 아니라 그래도.
백만 원, 백만 원.
야, 너가 좀 더 내. 나도 낼게.
저요?
아, 도와줘.
전, 아, 근데 저는 신발 딱 하면은 십, 한 십이만 원, 진짜 최대한 십이만 원이에요.
아, 그래 서로 도와야지. 네가 제일 가까운 팀인데.
십이만 원 해줄게.
너 어떡하냐 백이십육만 원 썼냐 거기다. 아유.
재밌어요. 크, 크아 재밌어요.
아, 재밌던 거 하지 마네. 속이 돼야지 사람이. 야. 아휴, 답답하다.
걔 말고 다른 애를 만날게요. 큰 애 사귀기 은근 쉬워가지고 다른 애로.
그거 그만둬. 지워 게임. 아, 뭐 어느 정도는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이십육만 원 나 생각보다 너무 많은데. 아, 나도 용돈 받았어가지고. 잠깐만. 아, 아, 할부로 안 돼. 할부로 갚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그거 완납하면 좋긴 하니까
할부자 되잖아 그거는. 아, 아 완납부 저기 해도.
제가 스피드랑 이런 거.
에휴, 그만해. 지금 스피드 속 터지니까.
선물로 해드릴게요. 오빠도 크악 하시면
안 한다고, 엄마. 너 지금 정신 좀 차려.
일일공
지금 나도 돈 해야 돼, 빼야 돼. 와이프한테.
일일공
그거 하지 마, 좀. 아씨, 그거. 그 새끼 전화해봐. 전화번호 알아내봐. 일일공 뭐.
삼삼이.
하, 씨. 주식 좀 빼볼게. 기다려봐. 나 지금 이거 전재산 나도 이것뿐이 없어 지금. 용돈 다 쓰느라 나도 이거 우선 보내주고 주식을 몇 개 팔아볼게.
주식 팔면은 삼 일, 아, 네.
어, 삼 일 걸려, 삼 일. 어.
이, 이거 몰카를 삼 일 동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안 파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니까. 그러니까 이게 삼 일 동안이 너무 힘들지. 삼 일 뒤에 돈 들어오면은 우리는 못해. 우리는 못해.
야,
우리는 못하지.
몰카였어? 다시 찍어.
아니 크, 크애니, 크애니 누가 하냐고요, 크애니.
야, 확실하게 도와주게. 빨리 다시. 아, 몰카야?
아, 크애니, 크애니.
아, 나 정신 나갔나 줄 알았어.
크애니, 크애니.
야, 놓고 가, 이거.
아니 이거 진짜 가져, 야 가져가.
놓고 와.
아니 가져가.
아니, 이거 좀 먹으라면서요!
하나만 가져가.
We feel like nightclub kings.